안녕하세요. 채움창 블라인드입니다. 오늘은 블라인드의 작동줄이 끊어졌을 때 이 줄을 다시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이 필요한데요. 가위하고 그 다음에 라이터, 손톱깎이 요 세 개만 있으면 줄을 다시 붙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최초의 블라인드 제작할 때 이 작동줄은 양쪽 끝을 열로 녹여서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끊어졌을 때는 이 이음새 부분에서 끊어지는 경우가 가끔씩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이음새를 다시 붙이려면 이 부분을 잘라내야 돼요. 왜냐면 여기가 지금 딱딱해져 있어요. 네, 그래서 얘를 잘라주면 됩니다. 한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잘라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여기도 딱딱해요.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세요. 자, 라이터를 이용해서 줄을 붙여볼 건데요. 라이터를 켰을 때 빨간 불꽃에다가 얘네들 녹이면 줄에서 까만 그을림이 생겨요. 그럼 마무리가 좀 지저분해 보이니까 요 밑에 파란 불에다가 얘네들을 녹입니다. 자, 녹고 있습니다. 자, 자, 어느 정도 녹았을 때 얘네들을 서로 마주보게 해서 이렇게 밀어주세요. 자, 이게 밀어, 계속 이렇게 서로 밀어주다 보면 안에 녹아있는 것들이 이 위로 이렇게 올라와요. 이렇게. 자, 됐습니다. 근데 요거를 정리를 안 하고 그냥 바로 사용을 하시면 이 줄을 당기시다가 이 기어박스로 올라갔을 때 얘네들이 거기에서 걸려 가지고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 부분을 손톱깎이로 요거를 정리를 해줍니다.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손톱깎이로 잘라주시면 잘 잘려요. 자, 마무리로 끝에를 이렇게 살짝 녹여서 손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깔끔하게 정리됐습니다.
자, 줄은 잘 붙었습니다. 근데 줄이 끊어질 때 이 블라인드, 이 클러치에서 줄이 완전히 빠져버리면 이걸 다시 끼워 넣어야 되잖아요. 제가 그걸 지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클러치 쪽을 보시면 위에, 어, 이게 요런 식으로 고정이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반대편에도 그렇게 두가, 두 개로 이렇게 붙잡고 있는 거거든요. 요거를 손으로 당기세요. 당기시면 이렇게 빠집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이 커버를 열면 요 안에 동그란 톱니바퀴가 있습니다. 톱니바퀴를 빼서 줄을 한 바퀴 감싸줘요. 자, 이렇게 감싸줍니다. 그래서 그대로, 그대로 다시 끼워 넣어요. 요 안에도 톱니가 있어서 요 조금 돌리면 이게 맞아 들어가거든요. 요렇게. 자, 됐어요. 그러면 요걸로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커버를 다시 씌워요. 밑에서부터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러면 다 잘 조립이 된 거죠. 제가 지난 십오 년도 십이월 달에 블라인드 작동줄이 끊어져서 다시 붙이는 방법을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렸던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최근 들어서 제 동영상도 보고 다른 업체 동영상도 봤는데 다른 업체분들이 설명을, 어, 디테일하고 깔끔하게 잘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, 음, 그분들이 하시는 방법도 참고하고 또 그래서 제가 또 더 추가로 설명할 부분들은 또 추가로 설명해서 오늘 동영상 이렇게 다시, 어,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